목사님 위장이 그냥 구멍이 날 확률이 많고 구멍이 나면 24시간 안에 죽습니다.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. 그럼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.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. 마귀는 나한테 자꾸 하는 소리 너 믿음 없다는 얘기를 해요. 믿으면 믿음대로 돼 나아야 하는데 왜 설사가 나? 왜 배가 아파? 그게 나은 거야? 그게 나은 거야? 그게 나은 거야? 막 소리치는 것 같아, 마귀가. 나는 지금 설사가 나고 배가 아프고 그렇지만 아프지만 나았다. 주님이 믿으면 믿음 된다고 난 믿었고 이건 지금 아픈 건 사실 나았다. 그러니까 마귀가 더 이야기를 못하더라고요. 꿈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. 배가 깨끗해졌어요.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한 번도 어김없이 정확하게 일을 하는 걸 봐요. 쉽게 말해서 내 판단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. 저도 육신적일 때 있고 걱정할 때 있고 염려할 때 있고 두려워할 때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믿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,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죽음은 우리가 오늘 아침 누구든지를 불문하고 우리 자신을 보고 온전하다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피를 보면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